대한민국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중소기업들. 이들 중 많은 기업이 기술력은 있지만 인프라가 부족해서 그 기술력을 마음껏 뽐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도 기술력은 남다르지만 인프라가 약해서 그 비상의 날개를 펼치지 못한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그 비상의 날개를 달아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가시죠.
클램프의 체결 부위의 풀림 현상 또는 crack 발생에 따른 환경 안전사고 방지와 설비 가동률을 향상시키고 클램프의 풀림과 crack에 의한 leak 예방으로 반도체 공정 품질 향상이라는 효과를 보는 제품이 이곳에서 생산되고 있다.
저희 기업은 반도체 칩 메이커와 미국 반도체 장비 회사인 엘기업에서 십팔 년간의 엔지니어 경험을 바탕으로 반도체 핵심 부품인 heated valve와 진공 배관 Clamp, cooling 시스템, 반도체용 히터의 개발 완료 및 국내 최대의 반도체사에서 제품 검증이 이미 완료되었으며 현재 생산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스프링 탄성을 이용한 클램프와 단순 체결용 클램프를 비롯한 여러 종류의 클램프 제품은 있었다. 하지만 합금과 서스 재질로 만들어진 배관용 클램프인 경우 재질과 체결 방식에 따라 풀리거나 crack이 발생했다. 또한 장기간 사용 시 외부 충격에 의해 lock 장치가 풀렸었다.
뿐만 아니라 클램프 탈착 시 수공구를 이용해서 충격을 주면서 분리해야 하는 사용상의 편의적 측면의 불합리가 존재합니다. 또한 배관 정상 조립 상태나 센터링이 정상적으로 안착되었는지 확인하는 게 불가능했습니다.
실제 밀착이 미완성된 상태에서 체결해 배관 연결을 다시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았다. 이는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든 클램프도 마찬가지. 단순 체결 방식으로 풀림 현상이 빈번했고 클램프 탈부착 작업 시 수공구를 이용할 경우 체결 부위가 쉽게 부러졌다.
저희 진공 배관용 클램프는 기존 나사산 두 개에서 네 개의 다중 나사산을 적용해 추가된 나사산 자체가 lock 기능을 하여 기존 제품에는 필요로 했던 풀림 방지용 스프링 와셔가 필요 없습니다. 나사산에 따라 체결되고 나사산을 따라 벌어지며 풀리기 때문에 외부 충격을 줘가며 분리했던 기존 방식에서 탈피했습니다. 또한 힌지부를 보시게 되면 관절을 추가했는데요. 이 관절 추가로 회전각을 확보했고 좁은 각도에서도 충분히 체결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side view port 기능이 추가되었다. 이 side view port를 통해 배관 조립 상태와 센터링이 정상적으로 안착이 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불안정하게 안착되었을 시 진공 leak로 인한 진공 펌프 overload와 leak에 의한 대기 유입으로 진공 개통부 전체에 파우더 과다 발생 문제가 발생하는데 이를 사전에 방지할 수 있도록 고안한 것이다.
체결하는 방법도 개선을 했다고 알고 있어요.
예, 체결부를 렌치와 스패너 타입으로 개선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협소한 공간에서 스패너로 작업이 어려웠던 클램프 체결 작업도 렌치 삽입용 홀에 렌치를 삽입해 체결함으로써 좁은 공간에서도 여러 각도로 얼마든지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국제시험기관에서 Clamp 풀림과 제품 품질에 대해 검증받은 이들의 진공 배관용 클램프는 서스 재질로 가공해 나사산이 마모되는 것을 최소화하고 내구성을 강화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최적의 설비화로 가동률을 향상시키고 생산성 극대화를 위한 솔루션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진공계통의 배관부나 이 배관과 연결되는 설비 부분의 오버홀 작업이 비정기적으로 산발적으로 이루어지며 이때 클램프의 탈부착 작업이 빈번히 발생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통해 다양한 설비 최적화와 안정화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것.
또한 클램프 기능 저하에 따른 진공 배관 계통의 leak와 관련하여 설비 정지 로스를 제로화하고 비정기 오버홀 및 백업에 따른 수선비를 절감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챔버 컨디션을 일정하게 유지함으로써 공정 환경의 최적화를 통한 엣지 레이트 재현성을 확보할 수 있어 고효율의 생산성 극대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개발한 각종 제품에 대한 디자인과 기술 특허를 출원하고 기존의 제품이 갖고 있던 문제점들을 보완하는 작업을 통해 혁신적인 제품을 탄생시킨 이들. 이만한 기술력에 이제 인프라만 갖춰진다면 이들의 고공행진은 그리 머지않은 일이 될 것이다.
저희 기업은 그 어떤 곳보다 앞서가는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부단한 노력으로 차츰차츰 인프라를 구축해 나갈 것이며 기술력과 인프라를 바탕으로 저희 제품이 대한민국 전 산업 분야에서 확실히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소위 잘 나가는 사람이나 기업에겐 든든한 버팀목이 있기 마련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이들에게 든든한 버팀목 역할이 됐으면 합니다. 대한민국 중소기업 힘내시길 바랍니다.